안녕하세요, 덕쌤입니다. 오늘은 건강단원의 협응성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오늘은 이 양손을 가지고 이 두 손으로 같이 협응성을 테스트해보는 미션 챌린지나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학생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책상 위에 아무것도 없게 하고 책상과 이 두 손을 지금 준비해주세요. 미션 챌린지가 뭐냐? 이렇게 궁금한 학생들이 분명 있을 건데요. 자, 미션 챌린지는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총 3가지의 단계로 이루어진 협응성 운동 챌린지예요. 자, 첫 번째 단계는 손을 두 손가락씩 폈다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이렇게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손을 앞으로 하고 이쪽은 엄지손가락, 이쪽은 소지. 자, 한쪽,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게 2단계고요. 마지막 3단계. 한 손은 주먹, 가위, 보. 반대 손은 가위, 보, 주먹 해서 자, 주먹, 가위, 보, 주먹, 가위, 보 이렇게 교차로 하는 게 3단계입니다. 총 3가지 단계를 오늘 미션 챌린지로 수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이런 테스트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 테스트는 우리 몸의 협응성이란 운동 체력을 테스트하는 평가인데요. 협응성이 좋은 사람은 내 머리에서 명령이 내려지는 대로 내 몸이 딱 이 손은 이렇게 움직일 때 이 손도 따라 같이 움직여주는, 내가 내 몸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 능력을 길러주기 위한 테스트이기도 하고 또 운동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1단계를 같이 배워볼게요. 자, 손을 펴보세요. 양쪽으로 손을 펴고 검지, 중지를 붙이고 약지, 소지를 붙이고, 자, 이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자, 만드셨나요? 잘 안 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게 하나씩 하나씩 붙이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반대로 이 두 손가락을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는 띄고. 자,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를 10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가 미션 챌린지의 1단계입니다. 꼭 바른 자세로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확실히 모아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1단계 완료! 이 1단계가 잘 안 되는 학생들은 지금 이 영상을 잠시 멈추고 혼자 연습해도 되지만 주변에 가족이나 동생, 형, 누나, 언니, 동생들이 있다면 같이 연습해보는 것도 아주 좋아요. 네, 다음으로 2단계입니다. 자, 2단계는 손바닥이 자신을 바라보게 쫙 펴준 후 주먹을 쥐어줍니다. 네. 그리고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은 엄지손가락, 그리고 왼손은 소지. 자, 엄지와 소지를 펴주는 거예요. 같은 방향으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슉슉슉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펴줬으면 다음은 반대로 왼쪽은 엄지, 오른손은 소지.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를 아까 마찬가지로 자, 10번 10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다 보면은 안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되고 막 이렇게 되고 막 이럴 거예요. 하지만 당황하지 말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선생님도 많이 헤매면서 연습하다가 연습의 결과로 이렇게라도 하게 된 거니까 자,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야, 너도 자, 하나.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10번을 하면 2단계 완료입니다. 2단계도 마찬가지로 연습이 좀 필요하다 싶은 친구들은 지금 영상을 멈추고 10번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네, 벌써 3단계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실패 횟수가 적게 아니면 혹시 한 번에 통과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운동신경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면 학교에 와서 선생님한테 자랑하면은 엄청 칭찬해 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3단계. 3단계는 좀 어렵습니다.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가위부터 시작해서 오른손은 주먹, 가위, 보 이렇게 나가고 왼손은 가위, 보, 주먹 이렇게 같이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동시에 해야 돼요. 주먹, 가위, 가위, 보, 보, 주먹. 자, 다시 주먹, 가위, 보. 이것을 10번을 합니다. 자, 어려울 거예요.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연습이 필요한 친구들은 지금 멈추고 연습을 한 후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 선생님은 지금 10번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죠?
아, 내 눈!
자, 네, 지금까지 오늘 협응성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협응성은 내 몸과 몸이 서로 잘 균형 있게 조화롭게 움직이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었고요. 그 시간을 우린 미션 챌린지, 손의 움직임을 통해서 내 몸이 조화롭게 움직이고 조정이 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제 등교 개학이 얼마 안 남았죠? 선생님도 학교에서 이런저런 재밌는 활동들, 그리고 여러분에게 유익한 활동들 다 연구하고 준비하면서 있으니까 우리 등교 개학 때 만나서 더 재밌는 활동 많이 많이 같이 합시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